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. 아멘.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은 나는 누구다 라고 소개를 해요. 우리는 예수님을 알 때 여러분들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? 아, 좋으신 분? 아, 사랑이 많으신 분? 나를 도와주시는 분? 이런 것은 감정적으로 느끼는 거예요. 그렇죠? 감정적으로. 근데 이 감정은요, 좋을 때는 좋지만 어떻게 돼요? 싫을 때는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우리 신앙은요, 감정으로만 믿으면 안 돼요. 따라합시다. 지, 정, 의.
지, 정, 의.
이 세 가지가 함께 있어야 온전한 신앙이 되는 거예요. 예수님을 잘 아는 거 정말 중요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저번 주에 우리 세 주간에 걸쳐서 배웠는데 마가복음 십 장에서 배웠잖아요. 우리 십 장에서 배울 때 어떤 일이 있었죠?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이제 그 밤에 찾아와가지고 예수님 나라 임할 때 우리 한 자리씩 주세요. 높은 자리 주세요. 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요, 다 도망갔어요. 한 명 빼고, 요한 빼고. 요한은 십자가 옆에서 안 붙어 있었고 나머지는 그냥 다 도망갔어요. 왜? 예수님을 알지 못하니까. 감정적으로만 아니까. 자기 생각대로만 믿으니까요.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날 예수님 제자를 다 도망갔어요. 그런데 예수님 누군지 아니까, 성령 충만 받으니까 사도행전에서는요, 수많은 사람들이 너 예수 믿지 마. 예수 믿으면 죽일 거야. 감옥에 가질 거야. 돌에 맞을 거야. 이 협박과 어려움은 상관없어요. 내가 당신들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을 듣는 것이 더 나아. 예수님 반드시 살아계시고 부활하셨어. 아이들이 어몽어스 게임을 좀 하더라고요. 그죠? 어몽어스 게임 하는데 보니까 내가 보니까 그 영적 원리가 있어. 하, 수많은 그 impostor들이 막 노리고 있잖아요. 우리는 그냥 크루원이야. 가서 막 미션 수행하고 빨리 미션을 수행해야 막 이제 끝났는데 수많은 impostor들이 와가지고 휙! 시체 발견. 언제 어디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우리 이 세상은요, 이 impostor들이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주셨어요. 그렇죠? 구원의 빛을 주셨어요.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는요, 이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힘을 주시고 또 어떤 난관이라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귀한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. 여기 따르는 자는요, 좀 문법적으로 분석해 보면은 현재 분사예요. 현재 분사는 어떤 기능이 있죠?
지속해야죠. 계속. 그렇죠. 한두 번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. 내 마음에 들 때만 따라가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예수님 외면한다. 이런 삶이 결코 아니에요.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나는 날마다 날마다 그 길 따라가는 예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. 예배하며 말씀을 읽으며 기도하면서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따라가는 귀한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.